안녕하세요, 타이거입니다. 해리포터와 마법사의 돌 영어 원서 해석 쉬운 설명 독해 마흔한 번째 시간입니다. 영어 정복의 비법은 매일 반복하는 겁니다. 월요일 화요일을 제가 영상을 업로드를 하지 못했습니다. 바빠서 좀 예, 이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유튜브만 할 수 있게 해주시면 <laughs> 감사드리겠습니다. 위에 문장이에요. 첫 번째 문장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미스터 Dursley stood rooted to the spot. 같이 시작. 미스터 Dursley stood rooted to the spot. 미스터 Dursley, 더즐리 씨는 stood, stood, 서 있었습니다. Rooted, 뿌리가 박힌 채로 to the spot, 그 장소에 서 있었습니다. Stood는 stand의 과거죠. 어, stand, stood, stood예요. 서다. 그리고 태도라는 명사도 있어요. Root은 뿌리라는 뜻도 있고 뿌리를 내리다라는 동사도 있습니다. 미스터 Dursley stood rooted. 더즐리 씨는 뿌리가 박힌 채로 서 있었습니다. To the spot. Spot은 장소입니다. 그 장소. 여기서는 그 장소에 뿌리가 박힌 채로 뿌리가 박혀서 서 있었습니다. 이제 과거 분사인데요. 이거는 이제 어, 문법 집중 설명 영상에서 좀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 채널을 구독해 주시고요. 영상의 좋아요 버튼 그리고 알림 설정, 댓글도 좀 달아주시고요. 그리고 구독 옆에 가입하기가 있는데 가입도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어, 영상 밑에 보시면 해리포터의 영상 모음 링크가 있습니다. 가시면 문법 집중 영상이 있어요. 미스터 Dursley stood rooted to the spot. 소리내서 따라 읽으셔야 됩니다. 반드시 소리내서 따라 읽으셔야 돼요. 같이 시작. 미스터 Dursley stood rooted to the spot. 미스터 Dursley stood rooted to the spot. 두 번째 줄 시작. He had been hugged by a complete stranger. 한 번 더. He had been hugged by a complete stranger. Had been hugged입니다. 이게 이제 어, 과거 완료 어, 수동태죠, 그죠? 과거 완료 수동태. 음, 이게 had been 피피라고 하는데, 어, 이게 이제 수동태도 알아야 되고, 어, 과거 완료도 알아야 되는데요. 과거 완료와 이제 수동태가 합쳐져 있는 건데, 이것도 이제 문법 집중 설명 영상에서 좀 자세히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과거 완료는 이제 해석은 과거로 하시면 됩니다. 과거로 하시고 해석은.
Hug는 이제 포옹하다인데 hugged 하면 이제 포옹이 되었다라는 수동의 의미가 됩니다. 이걸 이제 수동태라고 하는데 hug의 이제 어, 과거 분사형이에요. 과거형이 아니라 과거 분사는 수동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는 포옹을 당했습니다. 누구에 의해서? Complete, 완전히 stranger, 이상한 사람에게, 한 번도 본 적 없는 사람한테 포옹을 당했다, 이런 뜻입니다. He had been hugged by a complete stranger. 소리내서 따라 읽으면서 뜻을 생각해야 됩니다. 시작. He had been hugged by a complete stranger. He had been hugged by a complete stranger. He had been hugged by a complete stranger. 영어 정복의 비법은 매일 반복하는 겁니다. Thank you.